안녕하세요.
똥손으로 일상을 그려내는
드로잉 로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엉뚱방탕입니다. 오늘부터 아이패드 메디방 페인트 시즌 투 새롭게 아이패드로 그리는 메디방 페인트 시리즈를 다시 시작하려고 해요. 처음 메디방 페인트로 그림을 그리려는 분들께 하나하나의 과정이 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이패드 메디방 페인트를 설치하고 실행해 볼까요? 이렇게 실행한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려면 왼쪽에 있는 메뉴에서 새로운 캔버스를 눌러 그림을 그려야지 돼요. 새로운 캔버스는 여섯 개의 하위 메뉴가 있는데 우리는 아마 거의 신규 작성에서 그림을 그리게 될 거예요. 신규 작성 누르고 그러면 캔버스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 이때 우리는 단말 사이즈나 또는 정사각형 원하는 사이즈를 선택해서 그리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저는 단말 사이즈가 가장 좋지 싶은데 다른 사이즈로 선택하셔도 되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사이즈를 선택하고 싶으면 폭과 높이를 원하는 사이즈로 지정해 주세요. 그리고 해상도는 삼백오십 그대로, 그리고 색 지정도 그대로 흰색 그대로 나타나 있도록 그림을 그릴 거예요. 나중에 이걸 바꾸거나 또 다른 내용이 있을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완료를 눌러요. 이제 지정한 사이즈의 캔버스가 열렸어요. 왼쪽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아이콘들이 배치되어 있어요. 그 중에 이 두 개는 항상 눌러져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이게 없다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색 팔레트와 도구가 잘 나타나도록 해주세요. 위쪽에는 브러쉬와 지우개 또 나머지 여러 도구들이 있는데 오늘은 브러쉬와 지우개만 사용해서 선인장 화분 하나를 그려볼 거예요. 우선 브러쉬를 선택해 주세요. 여러 번 누르면 브러쉬의 설정들이 나타나고 사라지고 해요. 그리고 색을 검정색으로 선택해 볼 거예요. 검정색은 정사각형 안에 있는 동그라미가 가장 아래쪽에만 있으면 그 색은 검정색이 되어요. 그리고 브러쉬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리고 평소에는 아마 펜 브러쉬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펜이란 이름의 브러쉬를 선택하고 아래쪽에서 브러쉬 설정을 누르면 조금 더 구체적인 브러쉬의 설정을 바꿀 수 있는데 사이즈를 바꾸거나 투명도를 바꾸거나 그리고 필압 사이즈를 눌러주거나 필압을 살짝 눌렀을 때 얼마나 가늘게 할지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오늘 그림에서는 필압 사이즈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브러쉬 사이즈는 이십 정도로 해주시고 불투명도는 백. 아마 평소에 거의 모든 그림에서는 불투명도를 백으로 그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더보기에 가면 anti-aliasing은 켜진 상태 그대로 그려주실 거예요. 손떨림 보정은 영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내가 천천히 그릴 때 손이 떨리면서 선이 삐뚤삐뚤하게 나오는 게 있는 그대로 삐뚤삐뚤해지지만 손떨림 보정을 수치를 많이 지정하면 최대 이십까지인데 이렇게 지정하고 나면 내가 손을 좀 떨어도 화면에서는 별로 떨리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그림 그릴 때 조금만 빠르게 그려주면 굉장히 깨끗한 선처럼 그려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십으로 그리게 될 때는 내가 그리는 선의 속도를 브러쉬가 따라오지 못해요. 내가 빨리 움직이면 선은 조금 늦게 따라오거든요. 이게 불편할 땐 손떨림 보정을 일단은 십으로 두고 그림을 그리면서 아, 보정이 더 필요하다 라고 하면 높여주고, 아, 선이 빨리 안 따라온다 그럴 땐 낮춰주면서 알맞게 나에게 가장 적절한 보정 정도가 얼마 정도인지 바꿔주고, 또 그림 그리는 대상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또 수정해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되었어요. 이렇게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하다가 지우고 싶을 땐 지우개 도구를 이용해서 지워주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지우기보다 지금은 그냥 여기 그려진 전체 레이어라고 부르는데 전체 이 화면을 지워버릴 거예요. 위쪽에 보이는 빨간 버튼 레이어 클리어를 누르면 다 지워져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가장 왼쪽에 화살표가 있죠. 그리고 이 화살표는 여기에도 있어요. 이걸 누르면 한 단계씩 한 단계씩 되돌리기가 돼요. 이렇게 되돌리기가 되고, 또 오른쪽 화살표는 이번엔 반대로 되돌렸던 걸 다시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다가 이렇게 취소와 재실행을 하거나 이렇게 취소와 재실행을 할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보다 손가락 두 개를 더 편하게 생각할 거예요. 손가락 두 개를 화면을 동시에 눌러주면 취소가 돼요. 잘 누르지 않으면 약간 이동되니까 잘 눌러줘 보세요. 눌러줄 때마다 취소가 돼요. 그리고 재실행은 손가락 세 개, 세 개로 눌러주면 재실행이 돼요. 그림을 그리는 손은 그림을 그리는 데 쓰고, 나머지 다른 쪽 손에서는 취소와 재실행을 해주면서 그림을 그리면 훨씬 더 쉽게 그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씩 지울 수도 있지만 한 번에 지우는 건 뭐다? 지우개 레이어 클리어 하고 연습하던 걸 싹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브러쉬를 누르고 검정색이 있는지 확인해서 브러쉬는 펜, 그리고 아래 세 개의 탭 중에서 가운데 보이는 브러쉬 설정에서 사이즈를 이십 정도로, 불투명도 백, 필압 사이즈는 꺼진 상태에서 이제 간단한 선인장 화분을 그려볼게요. 뿌 이런 소리가 나죠? 이거는 그림 그릴 때 손날이 이 화면에 닿기 때문에 미끄러질 때 나는 소리인데, 음, 그림 그릴 때는 손을 띄우고 그리지 말고 손을 잘 내려놓고 그려주면 좋아요. 방귀 뀌는 것 같은 소리가 나지만 어차피 옆에서 이 소리 듣는 사람 없으니까 마음껏 끼어, 아니 마음껏 그려봐요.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그림을 그리는 초보분들이 안 했으면 하는 실수는 선을 사용해서 그릴 때 이렇게 정확히 깨끗하게 맞아떨어지고 깨끗하게 맞아떨어지는 게 보기에 좋아요. 그래서 혹시나 실수로 그림 그릴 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아, 뭔가 아마추어 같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물론 이건 나중에 그림을 많이 그릴 때에는 이렇게 띄워 그리거나 튀어나가는 것도 전혀 무리 없이 잘 보이게 그릴 수도 있을 거예요. 어, 뭐가 떨어졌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선인장 나머지 가지를 그려볼게요. 그리고 가시도 그려볼게요. 음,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그림으로 선인장을 완성했어요. 욕심나겠지만 저와 함께 한 단계씩 그리면서 조금씩 더 정교하게 그리고 더 예쁘게 그려보기로 해요. 오늘 여기까지만 그려볼 거예요. 자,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왼쪽에 보이는 왼쪽 위 세 줄 메뉴, 세 줄 메뉴를 누르고 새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단말기에 새로 저장을 누르면 이 아이패드에 저장이 돼요. 또 그림을 그리다 저장하겠죠? 그때는 또 세 줄 메뉴를 누르고 음? 이번엔 그 다음부터는 덮어쓰기 저장을 누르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야 처음에 저장했던 파일에 계속 그 위에 저장이 되어서 나중에 다시 그 파일을 찾아가 보면 그 파일은 최근에 저장한 상태가 되어요. 그리고 이 메뉴를 누르지 않고 쉽게 저장하려면 아래쪽에 있는 작은 길다란 도구에서 네모로 화살표가 내려가는 이 아이콘을 누르면 바로바로 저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평소에 그림 그릴 땐 이렇게 그리다가 저장, 그리다가 저장해서 계속 저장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저장한 것은 이제 닫아볼게요. 세 줄 메뉴를 누르고 캔버스 닫기, 사라질 거예요. 이렇게 닫은 그림을 다시 불러오고 싶으면 금방 그리던 것은 이전 편집 작품을 누르면 내가 바로 직전에 그리던 게 바로 불러와질 거예요. 다시 한번 닫아볼까요? 세 줄 메뉴, 캔버스 닫기. 그리고 직전에 그리던 게 아니고 조금 더 예전에 그리던 거다라고 하면 My Gallery를 눌러서 이 My Gallery 안에 내가 최근에 그린 것부터 순서대로 쭉 모여져 있으니까 나의 그림을 선택해서 불러와주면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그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저와 함께 만나요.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안녕.